네, 우리 고등학생 친구들 안녕. 선생님이 배부했었던 과제 잘 다 풀어보셨나요? 어렵죠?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 이제 지난 시간에 중간 테스트도 채점을 해보니까 아, 이게 1대1 피드백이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뿌염을 마치고 바로 뛰어왔습니다. 뿌염 잘 됐지? <laughs> 자, 우리 여기 한번 봐보세요. 1번과 2번은요, 요 역사적 사유를 보고 풀어보는 문제입니다. 전국의 학도여 잠을 깨라. 그대들의 가슴속에 진정한 혁명 열사의 피가 흐르고 있다면 눈에 최루탄이 박힌 채 참살된 우리 형제, 잠깐. 자, 눈에 최루탄이 박힌 채 참살된 우리 형제 누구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당시에 1960년에 얘들아 3월 15일에 무슨 일이 있었지? 그렇지, 부정선거가 있었어. 부정선거. 10 때 부정선거가 있었는데 당시에 이제 대통령 후보는 갑작스럽게 이제 급사를 하게, 심장마비로 급사를 하게 되면서 이 당시에는 이승만 혼자였었잖아. 그래서 대통령은 아니야. 부통령을 투표하는 데에 부정선거가 있었던 거야. 장면이냐 아니면은 누구냐? 그렇지, 이기붕이냐를 놓고 이렇게 3.15 부정선거가 있었는데 이 3.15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시위에 참여했었던 학생입니다. 바로 마산공업학교를 다니고 있었던 학생인데 마산공업학교의 김주열 학생이에요. 김주열 학생의 시신이 어디에서 떠오르게 되냐면 마산 앞바다에서 눈에 최루탄이 박힌 채로 떠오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clears throat> 이 김주열 학생의 시신을 보고 더 이 시위가 전국적으로 확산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자, 계속 이어서 이을게요. 자, 시체가 필요하고 있는 이 지역을 상기하라. 이 지역은 어딜 얘기하는 거였어? 시체가 어디에서 떠올랐다고? 마산 앞바다에서 떠올랐다고 얘기했어. 그렇기 때문에 마산인 거야. 자, 그러면 여기다 적어야겠지? 기역은 어디다? 마산이다. 이번 문제 풀 때 필요해요. 자, 마산이다. 평화적 데모는 우리의 자유이다. 지역 사건에서 총부리 앞에 민주주의를 부르짖고 행방불명된 형제들의 살상을 책임에 묻자 이 참극을 보고 의분에 불타는 우리들의 이제는 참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것은 4.19 민주항쟁 전에 있는 내용을 고르면 되는 게 바로 1번 문제인데요. 1번 문제 볼게. 다음 자료가 발표된 당시 전 또는 후 상황으로 가장 적절한 거. 아, 마산에서 김주열 학생의 시신이 떠오르면서 4.19 민주항쟁이 일어났었던, 4.19 민주화운동이 일어났었던 요 시기를 고르면 될 것 같아요. 1번입니다. 부통령 당선을 위해서 부정선거를 실시했다. 그렇지. 이승만 입장에서는 누가 부통령으로 되길 원했었어? 이승만이 나이가 많잖아, 얘들아. 1800년대생이야. 그러면은 지금 나이가 벌써 이때 당시에 85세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때 나의 후임으로 둘 만한 적임자 이기붕을 선택을 했었던 거지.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장면은 안 된다. 이기붕을 부통령 자리에 앉혀야 된다라고 하고 있었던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 3.15 부정선거 정답이죠. 자, 2번이에요. 명동성당에서 3.1 민주구국선언을 발표했다. 자, 명동성당에서 3.1 민주구국선언을 발표했다. 요 당시에 우리 3.1운동은 어떤 날이야? 3.1절이잖아. 이 3.1절 시위 겸 해가지고 이때 신민당 인사들, 대표적으로는 이제 김대중과 같은 인물들이 우리나라의 민주를 위해서 구국선언을 발표를 했었는데, 당시에 야당이었던 신민당 인사들이 정부를 정복시키려고 뒤집어 엎으려고 한다라는 혐의를 뒤집어 씌워서 대거 체포되었었던 사건과도 연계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아니에요. 그렇죠? 요거는 X가 되는 것이고, 인혁당 사건을 조장하여 인민혁명당, 자, 인혁당 사건을 조작하여 민주화 운동을 탄압했다. 자, 요것도 인혁당 사건도 X 아니죠. 자, 4번 정부의 비판적인 기사를 작성한 경향신문을 폐간했었던 것도 물론 이것도 10 때 있었던 일이지만 지금 4.19 민주항쟁과는 관련이 크게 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가 1959년이었기 때문에 요것도 X. 자, 그럼 계엄을 선포하여 시위를 억누르고 한일협정을 체결했다. 자, 한일협정 언제, 오늘 배웠어요. 1965년이었었죠. 우리나라한테 일본이 뭐 줬었다 그랬어? 독립축하금을 줬어, 얘들아. 독립축하금으로 우리한테 8억 불을 줬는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지금 여러분들 무슨 생각했어? 일본이 우리한테 독립축하금을 줬다고? 미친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하잖아. 그죠? 그잖아요. 그래서 이 개인의 일제강점기 당시에 뭐 강제징용이라든지 강제노동이라든지 이거에 대한 개인에 대한 일은 신경 쓰지 않고 우리한테 독립축하금 명목으로 일본은 우리는 다 해줬어 라고 얘기를 했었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거 언제 때야? 30 때야. 제3공화국. 어느 대통령 시기야? 그렇지. 박정희 대통령 시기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것은 X이죠. 지금은 우리 1공화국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정답은 몇 번? 1번이 되는 것이다. 부통령 당선을 위해서 부정선거, 3.15 부정선거 1960년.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1번이 되고요. 선생님 목소리가 너무 이렇게 막 좀 톡톡 튀나? 조금 더 작게 얘기를 해볼게.
자, 밑줄 친 기역 지역이 어디라 그랬어요? 마산이라고 했어요. 마산. 마산에서 일어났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이승만이 남한 단독정부 수립을 주장했다. 남한 단독정부 수립을 주장했었던 시기인 걸로 봐가지고는 아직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기도 전이에요. 제헌국회 전이었다는 거야. 우리나라에 대해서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에서 신탁통치가 결정됐었었지. 미국, 그리고 어느 나라? 미국, 영국, 소련, 중국이 최장 5년 동안 우리나라를 신탁통치하겠다는 게 결정되고 나서 북한은 처음에는 반탁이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찬탁. 자, 남한은 이승만이나 김구는 계속 안 된다라고 하는 입장을 바꾸지 않았어. 우린 계속 반탁이었던 거야. 신탁통치에 반대하는 것을 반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는 반탁이었는데 이승만의 입장이 조금 바뀌죠. 어떻게든 빨리 일단 정부를 세우고 봐야겠다. 이거 어디에서 이야기했었어? 땡땡 발언이라고 하는데, 그렇지, 정읍 발언이라고 그러지. 전라북도 정읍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산 아니죠. X. 자, 비리로 밝혀진 국민방위군 사건. 자, 국민방위군 사건을 학교에서 배우는 학교도 있고 안 배우는 학교도 있는데 알아두면 돼요. 자, 이 국민방위군 사건은 언제 일어나게 되냐면요, 여러분, 1900 몇 년도였을 것 같아? 1900 몇 년도였을 것 같아? 이거 얘들아, 우리 6.25 전쟁 때였어. 6.25 전쟁 때 뭐 했었지? 일사후퇴 했었잖아요. 일사후퇴 당시에 우리나라의 이 국방비를 국민방위군에서 요것을 이제 쉽게 얘기하면 빼 돌린 것이죠. 그렇게 부정으로 착복하게 되면서 결국에는 이 사건으로 신성유 국방장관이 내려오게 되고 이기붕이 국방장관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알려주는 학교도 있고 알려주지 않는 학교들도 있어요. 근데 알아놓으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3번 YH 노동자들이 생존권 보장을 요구했었던 건 어디였어? 서울이었어. 그러면서 서울이었어. 서울이었고 요거, 아 맞다, 요거 지역을 얘기 안 했네. 요건 부산. 자, YH 무역 노동자들이 생존권 보장을 요구했었다. 요거는 서울이었었고요. 이 YH 무역 노동자들을 이제 지지하고 지원하겠다라는 이유로 김영삼은요, 정치 활동에서 제명이 됐었던 사건이 있었죠. 김영삼, 김대중 아직 안 나왔어. 자, 요거 서울이었다. 자, 유엔이 상륙해가지고 한국전쟁의 전세를 역전시켰다. 인천 상륙작전 얘기하고 있어요. 6.25 전쟁 당시에. 그렇다면 이거 정답은 인천이 되겠네요. 인천 아니죠. 마산 고르는 거야. 독재 타도와 유신 철폐. 유신 1972년 10월 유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언제 때? 40. 박정희 정권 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은 4공화국 유신 철폐를 주장하는 반독재 시위 민주항쟁이 일어난 거야. 자, 우리 나라의 주권은 누구한테 있는 거야? 국민한테 있는 거야. 이 민주항쟁 어디에서 일어났습니까? 맞아요. 부산 그리고 마산. 그래서 우리가 부마 민주항쟁이라고 하고 있죠. 오늘 배웠던 내용이네요. 그럼 정답은 몇 번이에요? 쉽게 5번을 골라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렵지 않은 문제였어요. 선생님이 앞머리가 자꾸 넘어와가지고 얘들아, 이걸 좀 어떻게 해보고 3번부터 다시 찍도록 할게요. 고생했습니다.